제목 그대로 형부가 처제인 절 무시하는데 언니는 계속 아니라네요. 제가 예민한 거래요. 저는 20대 후반, 큰언니는 저보다 9살이 많아요. 형부도 언니랑 동갑이고요. 10년 연애하다가 결혼해서 제가 교복 입는 학생일 때부터 본 사이입니다. 그래서 그런지 20살 때부터 계속 뭔가 훈수 두고 잔소리해서 멀리 했었는데 조카 생기면서 작년부터 자주 보게 되었어요. 요 근래 있었던 일만 올릴 테니 봐주세요. 첫 번째, 올해 초에 이직했어요. 조카 데리고 언니네 부부랑 식당에서 밥 먹는데 친구들이랑 놀러온 전 직장 동료 만났습니다. 첫 사회생활이던 후배가 이미 술에 취한 상태였어요. 저한테 막 진짜 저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셨는데 이러면서 울먹였습니다. 제가 웃겨서 웃으면서 다음에 밥 먹자 하고 걔가 꼭 연락하셔야 한다고 하고 갔습니다. 언니가 누구냐고 물어서 전 직장 같이 일했던 동료라고 했어요. 그랬더니
그래도 사회생활은 잘하나 보네?
제가 무슨 뜻이냐고 물어보니까 얼버무리더라고요. 조카 잠투정 부려서 다시 얘기 안 하고 넘어갔어요. 두 번째, 위에랑 마찬가지로 퇴사하고 상사분들이 고생했다고 기프티콘을 많이 보내주셨어요. 언니가 육아 스트레스로 힘들어하고 형부도 지친다고 해서 주말에 시간 날 때마다 언니 사는 동네 가는데 카페며 아이스크림, 빵집에서 유용하게 썼습니다.
넌 무슨 기프티콘 그렇게 많아?
과장님이 보내주셨어. 이거 인증 찍어서 보내드릴 거야, 잠만.
그래도 땡땡이 꽤 예쁨 받으면서 지냈나 봐. 의외네.
진짜 놀랍다는 표정으로 눈 동그랗게 뜨고 바라봤어요. 제가 얼굴 찡그리니까 언니가 급하게 말렸고 저도 참았습니다. 세 번째, 외주 받아서 투잡으로 일하는 중입니다. 근데 외주 주는 회사들에서 이번 명절 선물 보내준다고 주소 확인 메일이 왔어요. 차 뒷좌석에서 조카랑 앉아있다가 그거 폰으로 답장하고 있는데
땡땡이 바쁘네.
아, 메일 보낼 거 있어서요. 언니가 아직 일 안 끝난 거냐고 물어봐서 주소 확인 메일이라 그냥 답장만 보내면 된다고 했습니다. 그랬더니
선물을 다 보내준다고? 와, 나도 그냥 땡땡이 하는 일이나 해볼까? 그거 그냥 어쩌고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나도 시간만 되면 금방 하겠던데.
여기서 저는 형부가 제 직업을 깔보고 있다고 생각했어요. 형부 3교대 생산직 다닙니다. 기분 나빠서 비꼬려다가 참았어요. 저녁 대강 먹다가 집에 먼저 왔습니다.
네 번째, 우리 부모님이랑 언니네랑 밥 먹는데 만난 지 3년 된 남친 얘기가 나왔어요. 언니가 남자는 어쩌고 잔소리하는데 아버지가 땡땡이는 항상 알아서 했으니까 넌 쓸데없는 잔소리 그만하라고 한마디 했어요.
그래서 남친 직업이 뭐라고 했더라?
전문직이요. 젓가락 내려놓더니 이게 생각할수록 화가 납니다. 엄청 놀랍다는 듯이 과장된 표정.
땡땡이 네가 전문직을 만난다고? 진짜?
기분 팍 상해서 그럼 저는 무슨 직업을 가진 사람을 만나야 해요?
그냥 놀라서 그랬지요. 어디서 만났는데?
왜요?
그냥 신기해서.
하고 넘어갔는데 우리 아버지 표정도 안 좋아졌어요. 밥 다 먹고 막내 여동생이 큰언니 불러서 형부 왜 저러냐고 물어봤어요. 언니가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거라고 오해하지 말라 했습니다. 다섯 번째, 남자친구 남동생이 해외에 머물다 들어오면서 선물로 브랜드 지갑을 사다 줬어요. 남동생이 저한테 본인 형 소개해줬음. 가족들 선물 하나씩 다 사온 거라고 하면서 주는데 생각도 못했던 선물이라 고마워서 밥 사주고 나도 뭔가 해줘야겠다고 고민하는데 남친은 나중에 우리 결혼할 때 크게 해주자고 했어요. 언니가 옆에서 듣고 그래도 네가 따로 뭐 하나 사줘야겠다고 했는데 형부가 옆에서 제 지갑 보더니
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하는데.
이러더라고요. 무슨 뜻이냐니까 그냥 나온 말이래요. 뭔 소리냐고 형부 나한테 매번 왜 계속 시비 거냐고 했더니 자기가 무슨 시비를 걸었냐고 사람 기분 상하게 왜 정색하냐는 겁니다. 여기서 기분 나쁜 사람이 대체 누구냐고 소리 지르고 그대로 나와서 형부 차단했어요. 언니가 전화와서 어딜 손윗사람한테 소리를 지르냐고 네 형부가 뭘 잘못했냐고 악질렀어요. 형부가 계속 나 무시하지 않냐고 어릴 때는 나보고 어리다고 계속 넌 뭘 모르고 어쩌고 잔소리하는 거 다 참고 들어줬는데 형부 계속 나 무시하고 깔보고 나 이제 조카가 그렇게 예쁘지도 않다고 했더니 언니가 형부가 언제 널 무시했냐고 우깁니다. 제가 너무 화가 나서 가족 단톡방 나오고 나는 더 이상 언니 얼굴도 안 보고 싶다고 부모님 관련된 일 아니면 연락하지 말자고 했더니 계속 전화 오는데 부모님은 아무 말 없으시고 막내 여동생은 형부 대우받고 싶으면 적당히 하지 그랬냐고 하다가 큰언니랑 전화로 소리 지르고 싸웠다네요. 이건 오늘 막내 여동생한테 들은 얘기인데 여동생이 큰언니가 내 남친 궁금해해서 나랑 내 남친이 여행 가서 찍은 사진 보여줬다 했습니다. 그거 형부가 옆에서 보더니
아니, 저렇게 훤칠하게 생긴 사람이 왜 땡땡이를 만나는 거야?
이래서 여동생이
형부 뭐요?
했더니 이러고 담배 핀다고 밖으로 나가버렸고 여동생이 큰언니한테 진짜 내가 다 뒤집기 전에 둘째 언니 무시하는 거 작작하라고 전하라고 화냈고 언니가 아무 말 안 했다네요.
아니, 아니.
형부랑 큰언니가 여동생은 자유로운 영혼이라고 껄끄러워하고 무서워해요. 저는 그래서 더 화가 나요. 저 대화에서 이미 언니는 알고 있었던 거 아닌가요? 그러면서 본인 힘들다고 징징거려서 주말마다 호구처럼 쫓아간 저를 얼마나 바보 취급한 건가 싶어서요. 이거 링크 언니 보내줄 생각인데 이게 정말 형부가 절 무시하는 게 아닌가요? 추가합니다. 언니도 문제라고 많이들 얘기해 주시는데 화삭히고 생각해보니 둘이 제 욕했을 거라는 확신이 드네요. 왜 당연하게 언니가 그래도 제 편이라고 생각했는지. 형부는 제가 성인 되고서부터 말도 안 되는 잔소리 다 걷어찼더니 그게 한이 되었나 싶기도 해요. 이것도 쓰자면 끝도 없어서 한 가지만 예로 들자면 제 키가 171이고 큰언니가 160이에요. 예전에 가족사진 찍은 거 보더니 나 없는 자리에서 왜 옆에서 나란히 찍었냐고 형부가 투덜거렸대요. 큰언니 작아 보이지 않게 아래 동생이 뒤로 갔어야 한다고 딱 저 단어를 써서 여동생 화났어요. 여동생이 둘째 언니 키 큰 걸로도 꼽주니 어디 가족끼리 사진이나 찍겠냐고 하니까 형부가 아무 말 안 했다고 합니다. 저는 이게 다 큰 어른들이 논할 논쟁거리인가 싶어서 뒤에서 듣고 다시 얘기도 안 꺼냈어요. 너무 유치하잖아요? 이외에도 제가 준비하는 자격증, 스펙 쌓기 잘할지도 못하고 다 필요 없다고 훈수 둬서 제가 언니네 피하니까 엄마가 큰언니 불러다 뭐라고 한 적 있었어요. 가뜩이나 너한테 많이 해주느라고 둘째가 막내 챙기면서 혼자서 커서 미안한데 잘 좀 지내라고. 언니가 예체능 쪽으로 준비를 오래 했는데 잘 안 돼. 20대 초중반 백수로 보냄. 어릴 때 한으로 치자면 제가 정말 할 말이 많은데 다 지난 일이고 부모님이 미안해하시니 그 얘기들은 꺼내고 싶지 않아요. 형부가 혼자 그런다고 생각한 제가 바보 같네요. 언니가 건드리면 싸우자고 덤비는 막내는 못 건드리고 만만한 저를 어마어마하게 씹었겠다 싶네요. 근데 저는 호구같이 조카 예쁘다고 선물 퍼나르고 주말마다 가고 언니가 임신하고 외벌이 되면서 생활 팍팍한 거 눈에 보이니 저 혼자 착한 동생 병에 걸려서 동네북처럼 끌려다녔네요. 올리고 몇 시간 안 지났는데도 댓글들 읽고 나니 머리가 맑아지네요. 링크 보내줬고 이번 명절부터 손절하려고요. 감사합니다. 댓글 1. 언니가 남자한테 미쳐서 가족 건드리는 삐리리를 내버려두네. 댓글 2. 딸만 있는 집에 사위지 하나라고 다들 잘해주니 지 밑으로 봐서 저럼. 님 결혼하고 언니 형부 생활 수준 격차 분명히 보이면 더 할 거임. 댓글 3. 그거 지가 밖에서 그런 취급당하고 집에 와서 만만한 쓴이에게 가스라이팅 하는 거임. 마음속에 쓴이는 본인보다 밑이라고 생각하는 거지. 여하튼 그냥 호구임 크크. 남자들은 알 거임. 아마 사회 무리에서 서열이 제일 낮을걸. 댓글 4. 무시하는 게 아니라 자격지심 있는 듯. 댓글 5. 언니가 얼마나 형부한테 쓴이 이야기를 하찮게 했으면 형부가 저러냐? 형부 탓만은 아님. 쓴이 정신 차려요. 아마도 끊임없이 그 언니는 쓴이를 깎아내리고 험담 많이 해서 형부가 저런 식으로 반응하는 거예요. 동생보다 여러모로 뒤처지는 멍청한 언니한테 형부가 세뇌당한 거예요.